안녕하세요. 친절한 중고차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 올뉴카니발 노블레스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7년식이고 사고는 문짝 교환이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around view, JBL 사운드, dual 선루프, 드라이브와이즈가 들어가 있는 선루프만 빠진 풀옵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라이트는 HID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쪽 휀다 깨끗하고요. 휠도 조그만 기스 있지만 깨끗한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백밀러, 문짝 모두 다 깨끗합니다. 뒤 휀다 부분도 깨끗하고요. 뒤쪽 휠 같은 경우에 신품으로 교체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기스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렁크 부분도 모두 다 깨끗하고요. 뒤 휀다 부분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뒤쪽 이쪽 휠도 신품으로 교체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기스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뒷문, 앞문 모두 다 깨끗하고요. 앞쪽 휀다도 다 깨끗합니다. 앞쪽 휠도 작은 스크래치 외에 깨끗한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네트에도 기스 없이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Around view 옵션으로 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상태도 깨끗하고요. 오토 슬라이딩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와이즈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후측방 차선 이탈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는 현재 52,000km 정도를 주행을 했고요. 스마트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유보 순정 내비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작동 잘 합니다. walk-in 스위치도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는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 그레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렁크 내부도 기스 거의 없이 깨끗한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카니발은 1인 신조 무사고 차량이고요. 문짝 교환이 하나 있지만 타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 두 짝은 신품 휠로 교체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기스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두 짝 같은 경우에도 약간의 생활 기스 외에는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 최근에 전 차주분께서 교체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타이어 트레이드는 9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외관 같은 경우에 큰 기스 없이 전체적으로 매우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친절한 중고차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을 판매하는 실차주 판매이기 때문에 중간 마진이 없이 구매를 하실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